자, 치명상이 또 아니기 때문에 단테 선수가 빠르게 체력 회복해서 일단 이동해주고 있는데 PTW를 노려주고 있는 오케이.
오, PTW가 움직이는데요.
하데스입니다.
이거 버스는 위험해요. 버스 아 이래서
하데스입니다.
낙사!
버스를 타지 말라는 거예요.
일단 보이면 쏩니다. 어?
잠깐 생각이, 아, 좀 더 정교한 에임을 위해서?
예, 와,
이야!
와,
정교한 에임을 위해서 숨고르기!
아니 이거 아이언 사이트로 그냥
요한!
투척류가 있는 줄 알았는데 없는데 이렇게 왔다고요?
아군의 백업이 좀 늦었죠, NTS. 빵이 이거 봤어요? 3인칭.
빅빈이 확정 킬 나지 않는 선에서 정리만 한다면 NTS 입장에선 이득인데?
거의 약간 양쪽 다 초식동물 마인드예요.
혹시가 연막 긁어냅니다. 네.
힘이 약할수록 소리만 요란한데 양쪽 다 공포탄.
오? 오? NTS 하나 남았어요, 루돌프?
루돌프 등장 연막.
아!
아 이거 마무리.
엘리트! 이건 아닌데요?
일단 뒷각을 지워야 돼요.
최대한.
PTW는 뒤에 팀스퀘어 오는 각을 지워야지만 본인들이 안전하기 때문에.
이거 매드토이, 매드토이, 매드토이!
아 이거 잘 노려서 와 매드토이 후아유까지
어?
오!
매드토이.
하나의 가능성을 연다면은 TAV만 민다면 가능해요.
TAV 잡고 먹는다? 그거 말고 덕산은 이제 TP골드랑 멸망전.
오! 스포르타가 지금 TP치 2명 기절?
어? 가야죠?
이러면 이틈 근데 가야죠.
가야죠 이거?
덕산
자기장 맞춰서 가.
쿠킹 타임 좋아요. 쿠킹!
덕산.
이거 쿠킹!
아!
오 이러면
이거는 미사일 어그로 뭔가요?
이야.
그대로 마무리가 됩니다. 오 덕산이.
싸워요. 그렇죠. 이렇게 받고 싸워야 돼요.
그리고 스코어는
근데 이거 혼자 가면 안 돼요? 혼자 가면 안 돼요?
인파이팅 해야죠.
어이 각은
자
발소리 듣고. 네.
지웠는데 문제는 백업에 그쵸 혼자는 안 돼요 이거.
자, 투척물로 각 좁혀놓고, 각 좁혀놓고 못 나오게.
그렇습니다. 수류탄.
오, 좀 긴데요?
그리고 1층에서의 싸움.
아, 넌 잡히고 근데 뒤에서 봐야 돼요.
아, 그렇죠. 이렇게 인원수로 밀어야 됩니다.
뒤에서
드리슬 드리슬 드리슬.
오, 아, 확정 킬은 못 냈고,
드리제.
이러면 스코어 어려워 보이는데요.
아,
팀 스퀘어는 각을 예쁘게 벌릴 수가 있습니다.
각이 어마무시합니다.
아 화염병 뜨겁습니다.
학익진이에요.
뒤쪽 아 어떻게 바람 불어서 꺼줘.
불 붙었죠. 새벽. 아, 이거 단차 좁혀옵니다. 파도.
파도 이것도 못 잡았고요. 나무 뒤에 숨었고
아 이거 파도가 너무 잘 부리고
야,
아
아카드까지.
아카드로
에이지 고군분투해 봅니다만
아 너무 무섭겠는데요 이거?
교란 만들어놓고.
결국에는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어 싸우네? 우리도 싸울까? 꼈다가 피 흘리면 손해기 때문에 남은 거 먹자라는 느낌으로 예.
효신,
오는 거만 예.
이런 거 받아 먹으면서 히든.
남은 거만 받아 먹으면 된다.
예.
어?
영리해요.
이미 킬을 막 10kill 이렇게 하기에는 야야야야야.
오, 이거 붙였어요?
그런데 갑자기 버기
이거
오!
등장. 그러면 접근전
야 근데
하랑이랑
파랑
하랑 선수가 타이밍 정말 잘 잡았어요.
예.
텔포 잘 뽑았어요.
엇박자.
그리고
텔포 잘 받고요. 앞쪽에 있는 윤.
근데 아
와,
와우
빼고
포탑까지
아니 지금 히든 꼭 반대로 됐었던 그런 경험들이 좀 있는데
꼭 나왔어요. 네.
뭐 근데 나면 사과드리면 되죠. 예.
그러니까요.
3초 국룰.
어 레드페퍼?
오, 카르페 또 카르페.
레드페퍼 레드페퍼
타부. 아니
이야,
아우
타부.
카르페!
아 타부 오늘 달달한데요 시작이?
예.
앞쪽에 또 진이 있어요.
아 레드페퍼 진짜 북산인가 하나 이거? 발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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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카르페 긁어보는데
아, 근데 카르페
정강이.
오른쪽. 네.
영리했어요, 이거.
다시 한번 왼쪽으로 날렵하게 움직여줍니다.
이 혼자, 아, 근데
발가락 놓쳤고
아 에이미.
카르페!
와
아니 레드페퍼 끝났어요.
의심 안 하진 않을 거예요. 다 생각할 거예요, 무조건.
네.
근데 이게 다치기 전까지 싸우면 오!
오!
8번 오 우세이드.
이거 나왔어요! 마티!
자, 그리고
마티!
마티!
마티가
와, 이러면 잠시만요.
자, 오버프루프 나와야죠?
네.
이거.
뒤에서 파비안이 설마!
파비안.
자, 침착해야죠. 파비안 어제 론
파비안?
파비안 너 앉아
선수처럼
아니다, 아직 아니다.
엎드려.
아직
아직 아니다.
지금인가?
아니다.
아직 아니다.
지금인가?
지금인가?
아!
지금 파비안.
자,
파비안!
그리고 마지막은 마지막 1대1
와! 아, 근데 못 잡았어요. 파라조이와 제자폭.
1대1.
체력 스치면 잡아가.
야! 독선 게이밍.